쇼핑에브리데이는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 상품으로 스마트한 쇼핑을 함께합니다. 빠른 순위 검색, 믿을 수 있는 평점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다산식품 정일품 고려홍삼 젤리로 건강을 간편하게 최고 품질 홍삼을 담아 활력을 더하고 맛있는 젤리로 즐거움까지 부담 없는 가격으로 건강을 챙기세요. 4위입니다. 흑도라지 젤리로 건강을 챙기세요. 600g 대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아요. 환절기 건강 간식으로 딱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한국인삼유통공사 흑삼캔디로 건강을 챙기세요. 29% 할인된 가격으로 흑삼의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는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청우 홍삼캔디로 활력 충전. 300g 넉넉한 용량에 부담없는 가격 4,140원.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세요. 1위입니다. 황금빛 건강 흑삼캔디로 즐겁게 깊고 진한 풍미를 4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.